우리 공주님, 할아버지야.
知道是是是
너와 함께한 지도 벌써 삼 년이 되었구나.
他说跟你在一起的时光已经
삼 년이라는 세월이 마치 삼 일처럼 흐른 것 같아.
这三年的时光就好像三天一样。
매일매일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할아버지만 바라보며 따라다니던 우리 푸바오. 푸바오의 탄생에서 할아버지가 늘 함께였던 것 알지?
아이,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아이고, 조심, 조심.
随时陪他度过。
小雨 在写吗？
푸바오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행복했던 할아버지는 푸바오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고, 푸바오를 만나는 모든 분들이 행복하길 바랐어. 그리고 정말 행복을 주는 보물이라는 너의 이름처럼 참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하고 있단다.
猪猪可以帮他翻译。
아빠를 닮아 예쁘고 호기심 많은 푸바오, 엄마를 닮아 지혜롭고 똑똑한 푸바오.
注意表情管理啊，哭就是哭啊，注意表情。
할아버지와 삼촌, 이모들의 사랑을 잊지 말아줘. 뿌딩이, 애둥이, 푸덕이님들의 사랑을 잊지 말아줘.
어? 네가 세상에 태어나줘가지고 할아버지가 정말 행복했어. 오케이? 사랑해.
우리 푸바오는 어디로 가든 누구와 있든 주위의 따뜻한 사랑을 받으며 잘 적응하리라 믿어. 할아버지는 활짝 미소 지으며 너를 보내줄 거야. 눈물 보이지 않는다고 서운해하면 안 된다. 푸바오, 할아버지에게 와줘서 고맙고 고맙고 고마워. 내가 열 살, 스무 살이 되어도 넌 할아버지의 영원한 아기 판다라는 걸 잊지 마렴. 사랑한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가을이 깊어가는 어느 날 할아버지가 푸바오에게.
관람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다음 관람하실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손님들을 위해 출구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Your reserved viewing time has ended. Please make your way to the exit to make room for our next guests.